정청래 국민의힘 정당 해산, 국회 의결로 국회 국무회의 안건 올려야 된다. 와, 이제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심지어 이 밑에는요, 정청래가 야사당 대표를 예방하는데 우원식 뭐 국회의장 포함해서 말이죠. 제일 야당, 당연히 제일 먼저 가야 될 제일 야당 국민의힘은 아예 찾아가지도 않는다 그러네. 인사 안 간다 그러네. 국민의힘은 어, 진솔한 사과가 있기 전에는 그 계엄에 대한 사과, 어, 그거에 대한 진짜 사과가 이제 있기 전에는 어, 아예 취급도 안 해주겠다. 그냥 정당 해산도 할 수 있다. 자, 그 밑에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경원, 정청래 당선은 김어준과 이 대통령 대결에서 김어준이 이긴 것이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정청래가 당대표가 됐는데 이게 일종의 이변입니다. 아, 인지도는 정청래가 더 높긴 하죠. 박찬대보다는. 그런데 지금 드러나 있는 정황을 보게 되면은 개딸 본진에서는 정청래를 아웃시키려고 했거든. 어, 이게 이재명의 뭐 뜻이다라고 할 만한 정황은 없지만 어, 충분히 이제 예측 가능한 여러 가지 이제 근거가 있는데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박찬대를 밀었을 것으로 이제 짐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과거의 사례들이 있죠. 일단 이재명이 사용하던 어, 의원실을 박찬대에게 물려줬습니다. 그리고 박찬대를 이제 원내대표로 만들 때도 어, 그때 이제 이재명의 뜻이 거기에 실렸다라고 이제 알려졌었고요. 그리고 개딸 본진에서는 뭐 줄기차게 박찬대를 어, 이재명 다음 가는 어, 그런 어떤 자리에 지금 위상을 그렇게 정립하려고 뭐 많은 노력을 했죠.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 상당히 압도적인 차이로 지금 정청래가 이겨버렸거든요. 이게 지금 상당히 충격입니다. 지금 개딸 진영에서는 다소 당황해하고 있는 건, 어, 그런 상황이고, 어, 일부에서는요 패닉한 상황입니다. 이거 자칫하면 내부에서 무너지는 거 아닌가 이런 이제 우려 때문에 그런데요. 어, 알다시피 이 정청래는 우파들 입장에서는 공적 뭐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안에 아마 들어갈 정도로 어, 여기도 그냥 싸움딱이고요. 어, 우파들이 볼 때는 애국 우파 입장에서는 반드시 정리되어야 할 인물로 이제 보이겠지만, 어, 그러나 이 사람이 오선 의원이 되기까지 쭉 걸어온 길을 보게 되면은 운동권 주사파, 아, 학생 운동권 출신 치고는요 A급이 아니고 B급 수준에 머물렀죠. 지금 총리로 있는 김민석이라든가 뭐 우상호, 뭐, 어, 이인영, 어, 송영길, 뭐 등등 그런 어떤 부류에 있는 인물들이 top class였다라고 하면은 에, 이 정청래는 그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쩌다가 국회의원 말석 한 자리를 얻고 나서 어, 지역구 관리를 잘 하고 뭐 등등 이슈 파이팅도 뭐 하고 뭐 열심히 어, 개처럼 싸워준 덕분에 무려 오선 의원이 됐습니다. 중간에 한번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놀랍게도 강용석하고 붙어가지고 졌다는 건 아닙니까? 이 강용석이 초선 의원 될 때 이 정청래를 잡았다니까요.
그런 강용석도 지금 저렇게 정치 생명이 끊겨버렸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 그런 설화를 입지 않고 쭉 잘 컸더라면 중앙일보에서 그 이제 폭로시킨 말이죠. 아나운서 발언, 그거 대줘야 된다, 그 발언. 그런 일 없이 그냥 뭐 순탄하게 컸으면은 강용석도 진짜 우파에서 큰 인재가 됐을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자, 그 이제 이, 이 정청래, 이 사람의 이제 족보를 보게 되면요. 김대중 라인이에요, 원래는. 물론 그 이전에는 김일성주의자, 학생운동권 주사파지만 정치권에 들어와서는 김대중주의자죠. 어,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광주로 제일 먼저 가더군요. 가서 또 김대중의 그 정치적 고향에서 또 뭔가 액션을 취했고, 어, 거기서 수해, 수재 뭐 복구하는데, 에, 뭐 땀 좀 흘리더군요. 그리고 나서는 또 이 국립묘지 가가지고 김대중 묘소를 또 참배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 자, 그 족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정치권에서 특히 저쪽 좌파 집단은요, 이 족보가 참 중요하거든요. 정청래의 족보가 이제 김대중으로부터 그렇게 내려와가지고, 어, 나중에는요, 문성근, 어, 문성근 아시죠? 어, 영화배우. 그리고 이상호라고 있습니다. 어, 알아주는 여기, 에, 그 농객으로 한때 조금 이렇게 이름이 좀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정동영 지지자 그룹에, 그리고 또, 어, 노빠, 노사모, 어, 쪽에서도 좀 알아주는 인물인데요. 어, 그런 사람들과 함께, 에, 정동영이 만든 개나리 봉사단이라고 있습니다. 정동영이 만들었다기보다는 정동영 계가 만든 개나리 봉사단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서, 어, 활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동영계로 갔었죠. 어, 이 이제 그러니까 이 정동영이 이 당시 개나리 봉사단 혹은 정통들이 있을 때 그때는요, 에, 친노라고 하는 큰 그룹 안에 이제 소그룹 정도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 나중에는, 에, 또, 또 이렇게 이 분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서, 어, 유시민이 이제 이렇게 중심인 그 세력들이 있었거든요. 유시민. 유시민 쪽과는 이, 어, 정청래가 어, 사실은 대척점에 있었다라고 했는데 또 이것도 나중에 또 변해가지고 어느 시점에 와서는 차기 대선 주자로, 어, 뭐 유시민을 지지한다, 뭐 이런 발언을 또 했던 그런 과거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렇게 굴러 굴러 가지고 나중에는 이 사람이, 어, 친문이 됩니다. 친문. 문재인이가 대통령 되는 과정에서도 친문으로 갈아타고, 어, 그리고 문이 대통령 시절에는 문의 사냥개 노릇을 또 합니다. 실제 뭐 정치적 표현으로서 사냥개입니다. 진짜 사냥개라는 의미보다는, 어, 문의 이제 공격수 중에 한 명이었었죠. 이제 그런 과정을 쭉 거쳐가지고, 어, 그쪽 진영에서는 친문으로 분류하거든요. 현 시점에서는. 그런데 이재명이가 대선 주자 되는 과정에서 어, 이 사람이 마치 친명인 것 같이 이재명을 자기가 지키는 수호자인 것처럼 어, 호위무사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또 많이 했습니다. 국회에서도 그랬고 뭐 이런저런 어, 뭐 큰 싸움을 할 때마다 이재명과 함께 뭐 그런 행동을 했었죠. 그러면서 개딸들이 이 내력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 이 정청래를 이재명 호위무사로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에, 그거 이제 내부 내용을 잘 아는 친구들은 이, 어, 개딸로 안, 보, 안 봅니다. 수박으로 보는 거죠. 숨어있는 수박이다. 그것도 왕수박급이다 라고 이제 보는 거죠. 물론 제일 큰 왕수박은 문재인이고요. 그 밑에 옛날에는 이낙연이 있었지만 이제는 정청래가 진짜 왕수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정청래가 왕수박이 된다는 것은 그 내부에 거대한 아문을 혹은 풍운이 지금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대변수죠. 일단 저쪽 세력이 워낙 크기 때문에 국민의힘 세력 가지고는 안 돼요. 예, 우파 세력 갖고는 싸움이 안 됩니다. 저 내부가 찢어져야 되고 저기가 분열이 와야 되는데 그 분열의 큰 조짐이 사실 지금 생겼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결과를 놓고 지금 개딸들이 패닉하거나 굉장히 급당황하는 그런 사태를 보면서 저는 이재명도 지금 상당히 곤혹스럽지 않을까? 어, 이게 뭐야? 내 뜻이 어, 전달이 안 돼? 이게 사실 정치적으로 무너지는 경우는요, 외풍에 의해서 무너지는 경우는 잘 없어요. 내부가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그랬고요. 윤석열 대통령도 결국 내부가 무너져서 무너진 겁니다. 이재명도 결국은요, 트럼프가 못 무너뜨리면은 내부에서 무너져야 됩니다. 그걸 가능하게 해야 되죠. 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정청래가 사실 지속적으로 어, 색깔 다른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었거든요. 과거에 이재명이가 대선 후보 시절에 그 충격적 발언을 합니다. 어, 국회에서 말이죠. 그때 국정감사할 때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 뜬금없이 해인사 발언을 한다고. 해인사가 입구에서 어, 그 본당이 있는 데까지 가는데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입장료를 받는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뭔가 발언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 뭐 통행료를 왜 받느냐? 입장료가 아니고 참 통행료가 되겠죠. 통행료를 왜 받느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불교계 전체가 발칵 뭐 뒤집어졌죠. 난리 났죠, 그냥. 실상은 그게 아니에요. 거기는 문화재가 있기 때문에 국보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거기는. 문화재 관리 차원에서 뭐 당연히 뭐 입장료를 좀 받는 것인데 그걸 갖고 통행료 운운하다가 그야말로 이게 망발이 돼가지고요. 어마어마한 이슈가 커졌다고요. 그래서 당시 이재명 그 캠프 쪽에서 이재명 그 개딸 진영에서 그 핵심 측근들이 그 노골적으로 정청래에게 탈당하라고 요청하는 그런 상황도 있었고요.
에, 그리고 본인이 또 그전에는 예전에 문재인이가 대통령 시절에는 또 방송에 나가가지고 이재명 지사를 도무지 지지해 줄 수가 없다. 그 사람은 그냥 뭐 분란만 일어난다. 그야말로 분탕이다, 분탕. 뭐 이런 비슷한 또 말을 해가지고 이재명을 저격한 적도 있고. 자, 아무튼요, 그런 걸 보게 되면 노선적으로도 이게 맞지 않는 거야. 족보가 하나도 얽히는 게 없어요. 이쪽은 운동권이고 이재명은 운동권도 아니고, 그리고 성장 과정이나 그 정치적 어떤 그 줄을 보더라도 서로 만나는 게 없습니다. 짧은 기간에 서로 간에 이제 같은 국회에서 어 그때가 이제 비로소 뭐 접점이 생긴 그런 정도인데, 이제 그거를 위장으로 보느냐 위장으로 보지 않느냐 차이인데요. 개딸들은 그걸 이제 가짜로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재미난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당대표가 딱 되면은 일 년짜리 당대표죠, 이거는. 그런데 이재명이가 당대표 하다가 나갔기 때문에 그 남은 임기 일 년인데, 요 일 년 동안에 어떤 색깔이 드러나느냐, 과연 이재명에게 이제 들이댈 것이냐, 이제 이건데 말이죠. 들이댄다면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차기를 놓고 혹은 개헌을 놓고 이재명 중심으로 가는 걸 아마 막을 거예요, 거기서. 그게 중요한 변수입니다. 그 배후에는 어, 양산의 문이 있고요. 문을 중심으로 한 그 세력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라고 하는 것은 어제의 적이 오늘 또 동지가 될 수 있거든. 어, 유시민하고 손잡을 수도 있어요. 유시민하고는 한때 척을 졌었는데 왜 잡는가 하면은 유시민도 사실 이재명하고는 멀어요. 거기 가깝지가 않습니다. 방송 나와서 가끔씩 쉴드 치지만 그거 쉴드 치는 내용을 보게 되면 쭈뼛쭈뼛 거리는 것 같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거기는 어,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없는 여러 가지 정황이 있죠. 등등 해서요. 야권 전체를 이재명이가 하나로 묶기는, 묶기는 힘들 겁니다. 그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이 정청래가 되겠죠. 어, 어쨌거나 당대표입니다. 당대표쯤 되면요, 자기 세력을 어느 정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어떤 세력으로 이제 굳혀지는가를 보게 되면은, 어, 거기에 소위 이제 새로운 어, 세력들이 만들어지느냐, 이게 이제 하나의 관건입니다. 자, 오늘 나온 뭐 뉴스들이 너무 많은데 말이죠. 이걸 한번 보실까요? 정청래 국민의힘 정당 해산, 국회 의결로 국회 국무회의 안건 올려야 된다. 와, 이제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심지어 이 밑에는요, 정청래가 어, 야사당 어, 대표를 예방하는데 우원식 뭐 국회의장 포함해서 말이죠. 제일 야당, 당연히 제일 먼저 가야 될 제일 야당 국민의힘은 아예 찾아가지도 않는다 그러네. 인사 안 간다 그러네. 국민의힘은 어, 진솔한 사과가 있기 전에는 그 계엄, 계엄에 대한 사과, 어, 그거에 대한 진짜 사과가 이제 있기 전에는 어, 아예 취급도 안 해주겠다. 그냥 정당 해산도 할 수 있다. 여기 지금 정청래 스타일로 봐서는 진짜로 이게 해산 바로 직전까지 몰아붙일 가능성이 있어요. 어, 누군가 어, 똘마니를 시켜서 법안을 이제 발의하거나 뭐 아니면 그 내부에서 어떤 과정을 거칠 겁니다. 충분히 그렇게 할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청래가 한 이야기를 조금 보면요. 김어준 유튜버에 출연했네요. 와, 여기는 뭐 김어준 아니면 이야기가 안 되나? 아, 이게 일국의 집권 여당의 당대표가 유튜브에 나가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것도 참 아, 황당합니다. 대신에 지금 보수에는 이런 채널이 없잖아요. 이렇게 무게 있는 큰 채널이 없거든. 저는 바라건대 에, 전한길 씨가 그 정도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전한길 씨가 이번에 정치 뭐 권에 들어왔다라고 봐야죠. 어, 윤 대통령 구하기에 나섰다가 졸지에 직장을 잃었잖아요. 일 년에 육십억, 칠십억을 버는 사람인데 그거를 유튜브를 해서 보세요. 우리같이 이런 일 인 미디어야 해봐야 뭐 어느 정도 수준이 한계가 있지만 그 김어준처럼 대형 플랫폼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거기는 직원도 많아요. 거기, 어, 저, 김어준 쪽에는요. 그런 큰 플랫폼이 되어가지고 진짜, 어, 그 한국사 강의에서 벌어들인 그 돈을 여기서 이제 벌어들이길 <laughs> 바랍니다. 그런 식으로 대형 슈퍼 채널이 되기를 바라고요. 자, 아무튼 김어준 유튜브 출연해가지고 이제 강성 발언을 마구 쏟아냅니다. 통진당도 과거 해산됐다. 그때 해산한 주체가, 어, 황교안 그리고 박근혜 이제 그 콤비죠. 자, 국민의힘은 열 번, 백 번 해산갑니다. 당연히 해산시키겠다. 국회 윤리위 여야 동수 구성안은 통과시킬 수 없다. 라고 하면서요, 어, 일방적으로 독재를 선언했습니다. 그래, 구, 구, 국민의힘을, 어, 그러니까 자기가 볼 때 완벽하게 어떤 마음 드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때, 에, 하기 전까지는, 어, 지난번 계엄 이후 일어났던 일련의 사태를 완전히 그냥 무릎, 어, 굽히고, 어, 가랑이 밑으로 기어 들어오기 전에는 봐주지 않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뭐 이런 식입니다. 뭐 이게 기사는 내용은 많은데 말이죠. 어, 자, 아무튼, 어, 세상이 바뀌었다. 칼자루는 내가 쥐었다라는 걸 지금 오만스럽게, 오만하게, 거만하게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자, 정청래 이렇고요. 자, 그 밑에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경원, 정청래 당선은 김어준과 이 대통령 대결에서 김어준이 이긴 것이다. 에, 뭐 이건 좀 과장된 것이라고 봅니다만 김어준에게라기보다는요, 어, 일단은 인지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어느 진영이든 어떤 세에 속하지 않는, 진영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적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되거든요. 이들이 정청래를 많이 선택했어요. 개딸들은 대체로, 어, 박찬대를 찍었지. 예, 그런데 개딸 중에서도요, 진성 개딸이 있고 잘 모르는, 뭔가 족보라든가 이런 내용을 잘 모르는 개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곽에 있는 느슨한 왔다리 갔다리 개딸, 개딸들이지. 이들은 또, 어, 자기들이 찍어야 될 대상이, 예, 박찬대라고 하는 것을, 어, 그래 실감하지 못하는 거야. 어, 나는 정청래가 잘 싸우고 좋은데 정청, 정청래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압도적인 차이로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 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큰 스코어 차, 스코어 차이로, 어, 당선이 됐는데 그 힘이 김어준에 있, 있다라는 것은 다소 어폐가 있지만 나경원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있긴 하죠. 그 정도로 지금 김어준이 저쪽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어, 좌파의 큰 빅스피커가 된 건 다 사실이죠. 자, 아무튼 그런 요인도 있었고요. 그, 뭘 잘 모르는 사람들 중립 중도층도 거기 있습니다. 그 안에서는. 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말하는 김어준 뒤에 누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바로 이제 문이 있죠, 문. 그리고 문 말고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조국입니다. 조국. 조국 지지층. 사실 그게 조국 혁신당으로 다 들어간 게 아니거든. 민주당 안에 많아요, 아직도. 이 사람들이 정청래 쪽으로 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달리 말하면은 이재명 대세를 꺾을 수 있는 힘이 그 안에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청래, 조국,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문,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새로운 세가 형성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분석해 보면요, 개딸 진영에서도 이걸 갖고 분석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던데, 이재명이 아마 골치 아플 겁니다. 야, 이건 만만치 않다. 어, 이렇다면 자기가 당을 완전히 장악하려면은 적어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꽉 쥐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보니까, 어, 알토란 같은, 어, 콘크리트 개딸들은 사십 퍼센트도 안 되겠는데, 이게 이제 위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일각에서는 좀 성급하게 이재명 탄핵론이 나오는 것도 그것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정미는, 정치는 흥미진진합니다. 아무튼 계속 변하고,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 뭐 이런 식으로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정치판입니다. 국제사회도 그렇더라고요. 자, 이런 것 때문에, 좀 멀리 떨어져서 큰 그림을 좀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정청래가 과연 폭탄이 될 것인지, 이 폭탄을 또 잘 활용해야 됩니다. 지금은 저쪽이 워낙 세력이 커서 이쪽 힘으로는 어떻게 대항이 안 되는, 버티는 것 밖에 할, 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버티는 것. 그 속에서 이제 저런 거대 변수가 지금 싹 트고 있다. 아, 태풍의 진원지가 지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